9월 모평 이후 수능 전까지의 공부법. 공부의 양과 범위를 좁혀가면서 마무리 정리를 하는 데에 집중하였습니다. 이 시기가 되면 선생님들께서 파이널 강의를 하시고 책도 엄청 주십니다. 쏟아져 나오는 책과 자료를 대부분 풀지 못하고 쌓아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책들만 남겨두고 시간상 보지 못할 책들은 과감하게 버렸습니다. 아무래도 책이 쌓여 있으면 정리도 잘 안 될 뿐더러 남겨진 책들은 못 끝냈다는 생각에 불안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전에 풀었던 책들 중 개념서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전부 버렸고, 그렇게 정리하다 보니 한 바구니에 담길 정도의 책들만 남게 되었습니다. 이 책들로 조금은 빠듯하지만 할 수 있을 정도의 계획을 세워 매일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간단하게 계획을 세워 실천하였습니다. 또 이 시기에 처음부터 다시 개념을 정리한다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따로 시간을 내서 개념 정리를 하기에는 빠듯한 시간입니다. 그래서 저는 파이널 강의를 적극적으로 이용했습니다. 파이널이 되면 선생님들께서 그동안의 수업을 압축하여 중요한 것 위주로 강의하십니다. 저는 이 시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훑는 것보다 핵심 내용을 다시 떠올리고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때보다 파이널 강의 때 선생님들께서 짚어주신 부분이 수능에 적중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강의를 열심히 듣고 복습만 열심히 해도 충분히 잘 마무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무엇보다도 뭔가 새로 시작해서 끝내려 하기보다는 현재 하고 있었던 것을 쭉 열심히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. 수능날이 가까워질수록 실모만 푸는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. 하지만 실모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. 실모는 실력을 늘리는 용도가 아니라 단순히 약점을 발견하고 앞으로의 공부 방향성을 설정하는 용도입니다. 또 수능이 다가오면 혼자서 마무리하겠다고 학원에 나가는 사람이 많았어요. 학원에서 나가는 사람이 많았어요. 저 같은 경우는 혼자 정리할 자신도 없었고 파이널 때 주는 학원 자료가 좋아서 계속 남아 있었어요. 되도록 먼저 나가지 마세요. 학원에서도 혼자 정리할 수 있으니까 그냥 남아있는 것을 추천합니다. 후반부로 갈수록 갑작스러운 변화는 무엇이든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